눈치 없을 때 어떤 식으로 훈련해야 발전할 수 있을까요? 어, 젠틀하게 눈에 보이는 거짓말로 기만하면 화병이 나는데 그 순간을 참아도 계속 쌓이는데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? 라고 김고님이 올려주셨네요. 음. 음, 눈치 없을 때 어떤 식으로 훈련하면 발전할 수 있는 거랑 젠틀하게 눈에 보이는 거짓말로 기만하면 화병이 난다라고 했는데, 그 젠틀하게 거짓말을 한다라는 게 약간 조금 어폐가 있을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사람의 거짓말이 그러면 왜 하는지를 조금 봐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젠틀하다라는 건 어쨌건 그 사람의 거짓, 젠틀한 건 상대한테 피해를 주지 않는 선이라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매너를 지킨다라는 거니까. 그러면 저 사람의 거짓말이 나한테 피해를 주지 않고 어떻게 보면 하얀 거짓말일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순간적으로 판단이 들어서, 혹시라도 그런 거라면 그것에서는 그 정도 거짓말이라면, 만약 거짓말이라고 하더라도 좀 인정을 해줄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조금 들어요. 예. 그래서 만약 그, 그 상대가 거짓말을 해서 무엇을 얻기 위해서, 나에게 무언가를 뺏기 위해서 이렇게 젠틀한가? 예. 아니면 그 상대가 그냥 본인의 무언가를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젠틀한가? 아니면 더 나아가서는 나와 무언가가 맞지 않는 것을 그냥 무마시키기 위해서 저렇게 젠틀한가? 그거를 좀 판단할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사람의 거짓말이 만약 거짓말이 아닐 수도 있겠죠. 스스로 그 상대가 생각하기에는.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판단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이게 항상 주관이 개입이 되다 보니까 대화에서는 그러니까 상대가 어느 정도로 생각하고 있는지. 근데 만약 내가 거짓말이라고 확신을 지었는데 저 사람은 거짓말이 아니래. 근데 그게 예를 들어서 저 상대가 판단할 수 있는 거라면 그거는 그냥 내가 그거 갖고 화병을 생기거나 그거 갖고 언급하는 건 조금 그렇고, 만약 그게 사실적으로도 거짓말이라 이런 거라면 그 부분에서는 언급을 좀 할 필요는 있겠죠. 내가 생각했을 때 그 부분은 옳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해라고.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는 서로가 이제 좀 젠틀하게 가야겠죠. 왜냐면 상대도 그만큼의 나한테 배려를 하는 거니까. 음. 그게 참 어렵긴 해요. 근데 <laughs> 상대의 거짓말. 오늘 주제가 거짓말처럼 이렇게 또 흘러가네요. 좋네요. 음.